수많은 리뷰 언제 다 읽고 계실 건가요? 제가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가난해지는 쇼핑은 이제 그만하고 삶이 풍족해지는 쇼핑을 도와드릴게요. 쉽고 편하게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 5위입니다. 템퍼 베개는 편안한 숙면을 돕는 제품으로 M 사이즈가 성인과 고등학생에게 적합합니다. 여러 리뷰에서도 극찬을 받았으며 가격도 매력적입니다. 쿠팡에서 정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편안한 베개로 숙면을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템퍼 오리지널 베개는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목과 머리에 완벽히 맞아 깊은 잠을 도와줍니다. 여러 베개를 사용한 끝에 인생템을 찾았네요. 강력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템퍼 오리지널 베개는 편안함과 훌륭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목 통증 완화에 효과적이며 품질도 뛰어나 만족스러운 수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템퍼 오리지널 베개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편안한 수면을 도와줍니다. 다양한 사이즈와 적당한 탄력으로 목을 잘 받쳐주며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템퍼 템버베개는 뛰어난 지지력으로 숙면을 도와줍니다. 저렴한 가격에 만족스러운 품질을 제공하며 사용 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재구매 의사가 강력합니다.